아니, 나왔어!
야, 김서아! 아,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니, 내 친구 좀 데리고 오느라고.
뭐야, 누구야?
내 로블 친구 어구리라고 해. 우리 인사 나눠봐.
진짜 억울하게 생겼다.
안녕, 구리.
<laughs> 아, 개구리!
<laughs>
잘 부탁한다. 우리 둘보다는 셋이 낫겠지.
아니, 근데 여기 왜 부른 건데, 사탕 공장?
김서아, 너 내가 무슨 요정인지 알지?
아, 먹는 거였었는데?
그래, 그래, 맞아! 먹는 거!
족발 요정!
야!
아, 보쌈 요정인가?
아, 뭘 보쌈 요정이야! 나 죽어!
<laughs>
야! 간식의 요정이잖아, 간식의 요정.
아, 맞다, 간식.
나 이거 진짜 좋아하는 사탕 공장이거든, 여기가?
응. 아,
파피테일 캔디 공장이라는 데인데 여기가 갑자기 무슨 생산이 중단된다는 거야.
응.
이상한 거 같아서 같이 조사해보려고 너네 불렀거든?
근데 그거는 언니 일 아니야?
야, 아, 야, 됐어. 그럼 나 이거 견학하면서 너 사탕도 좀 돌려보내주려고 했더니 그럼 가! 나 혼자 할게.
아니야, 언니, 아니야.
됐어!
그런 선한 의도인지 몰랐어.
됐다고!
야, 억울해, 이거 부셔!
야! 아파! 야! 아우, 씨, 아우, 머리 아파. 야, 알았어. 가자, 가자.
캔디다.
어, 뭐야?
어, 누구 왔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보건조사관 데이빗이라고 합니다. 무전을 통해 여러분의 조사 활동에 도움이 되드리겠습니다.
아, 개웃겨.
타피의 공장은 상황이 겉보기와 전혀 다릅니다.
야, 이분 북한에서 오셨나봐.
타피가 설탕을 무언가로 바꾸기 위해 어떤 화합물을 사용하고 있다는 소식을 비밀 요원으로부터 접수했습니다.
오. <laughs>
첫 번째 임무는 공장에서 설탕 봉지를 모아서 휴지통에 버리는 것입니다.
우리 말을 안 들어.
그리고 절대로 괴물들에게 잡히지 마세요.
오.
<laughs>
오.
뭐야!
저 아저씨
오, 뭐야, 뭐야.
어, 아!
이상해.
자, 시작입니다. 여러분의 능력을 저 데이빗에게 보여주세요.
아, 저 아저씨가 뭔데? 언니, 일단 설탕을 수집해가지고 여기 휴지통에 넣으래.
어. 설탕을 7개를 수집해야 되는 거구나. 아, 가자! 설탕 찾으러 가자!
한 대, 한 대, 두 대.
일단, 아, 여기 옆에 보니까 설탕.
오.
야, 뭐야! 도망쳐!
어, 잠깐, 잠깐, 잠깐.
야, 어구리한테 간다. 아싸! 야, 걔 먼저 잡아! 야, 우린 그동안 설탕 찾자.
아니, 둘이 구경하고 있네.
야, 어구리! 너 빨리 가서 미끼 좀 해봐! 내가 봤을 때 너 별로 쓸모가 없어 보이는데.
<laughs> 아니야, 쓸모 있어.
오, 온다, 온다.
어, 우리.
아, 여기 통에 숨자.
좋아, 좋아.
언니, 여기 괴물 나타났을 때 통에 숨으면 돼.
아니, 근데 저 괴물 뭐야?
젤리인가?
약간 섹시한 것 같으면서도 이상해.
<laughs> 언니 취향이야?
섹시해?
약간 섹시한데? 휴지통에 설탕 하나 버리고.
난 파란색이 취향이야.
<laughs> 지금 이상형 말하는 시간이야?
지금 한 명 놀고 있는 것 같은데? 빨리 해라, 김서아.
우와! 우와, 언니, 나 캔디가 됐어!
어? 뭐야? 나 반짝반짝해졌어! 오! 야! 막지마!
어? 설탕 또 찾았네?
어! 야, 뭐야!
빨리 와, 이쪽으로! 아, 숨었어?
안 걸렸다.
<laughs> 멜로우님이 돌아가셨습니다.
아니.
언니가 죽으니까 아이템이 왔네?
야.
완전 럭키 비키잖아!
<laughs>
야, 쟤 뭐 재밌는 일 생겼나 본데?
뭐야?
아, 미쳤다.
약간 파피플레이타임 느낌이 나긴 한다, 좀.
언니 그건 다 깼어?
어, 난 깼지.
근데 왜 제일 먼저 죽었어?
몰라도 돼.
<laughs>
어, 잠깐만! 아, 나 괴물, 괴물, 괴물! 새로운 정신 아니지! 아!
무슨 일이 있는 걸까?
아, 나도 괴물 괴물!
저기, 김수현 열심히 쫓기고 있다.
아!
Twerking, twerking, yo, yo!
멜로우가 쫓아온다!
야, 일로 오지 마! 아, 왜 일로 오냐고!
휴지통 어디 갔어? 아, 진짜 억까네 진짜.
구경잼. 아, 거긴 못 오네.
얘가 못 와서 넌 아쉽냐? 여기 놓고. 억울해, 넌 뭐하고 있어?
나 지금 설탕 엄청 넣었다.
그래?
언니는 뭐하고 있지? 저 언니 저기서 놀고 있는 거 봐.
야, 서야, 너도 해봐.
<laughs>
이거 재밌어.
설탕 찾고 있지?
와! 개구리 찔리 짱인데? 어? 오구리랑 여기 연관돼 있는 거 아니야?
야, 흑막 아니야?
야, 오구리!
아니야.
어, 야, 다 모았다, 설탕!
첫 번째 임무를 완수하셨습니다. 다음 임무는 사탕기계를 부수는 것입니다.
아, 개웃겨. 뭐야! 나선환!
추파추스 괴물을
나선환.
뭐야, 추파추스 괴물이다!
만들어내기 때문이죠. 방망이로 충분히 처치할 수 있으니 행운을 빌겠습니다.
야, 기계 파괴하러 가자.
가자!
여기 위에도 하나 있었는데, 내 기억에.
가자. 여기.
아! 아! 아!
왜 그래?
야! 추파추스 아저씨 왜 이렇게 많아?
빨리 쓰러뜨려!
야, 추파추스 아저씨 짱 많아!
도망쳐, 도망쳐.
방망이로 때려야지!
또.
아! 아, 이거 쏠 수가 있구나!
아까 그 아저씨가 한 발 못 들었어?
아, 내 집중력이 안 좋아가지고.
<laughs>
<laughs> 야, 기계 파괴 좀 빨리 해보라고.
아, 오케이, 나 찾았어, 찾았어.
와, 숨겨진 공간이 진짜 많다, 여기. 쿠키랑 초콜릿도 있어.
저 언니 또 우리 시키고 관광하네?
나 초콜릿 가게 빠졌더니 피 달았어!
아이, 먹어야지!
아, 우!
우리 여기, 오야!
오, 오.
억울해! 억울해!
다리, 잠깐 서봐, 잠깐 서봐.
<laughs> 잠깐 서봐.
잠깐 서봐.
뭘, 내가 질문을 하라는 거지, 너도.
<laughs>
아무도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나 3개 부셨는데.
언니가 놀고 있었구만!
야! 아니, 나 이거 기계인 줄 알고 열심히 패고 있었는데, 이거.
<laughs> 뭐야, 여기 있었어? <laughs>
어, 마지막이다! 야! 야, 빨리 부셔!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오!
뭐야? 방금? 엄청 씨.
오이론 타피가 모든 전등을 꺼버렸습니다요.
<laughs>
공장 내부에 스위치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모든 전등 스위치를 눌러주세요.
와, 이거 이제 조명 켜야 되나 보다! 오케이! 저 아저씨 진짜.
저 밖, 매력 있는데?
잘한다.
말투가 전체가 다 워싱싱 같았어.
<laughs>
그니까 약간 워싱싱 말투야.
오싱싱.
워싱싱.
<laughs>
<laughs> 자, 이제 5개 남았다.
아이, 그쪽 언니 가봤자 없어. 내가 다 올리고 나온 거야.
아, 그래? 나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아이, 불 꺼진 방을 찾으면 되잖아.
이미 아, 나 2개 했어!
언니 한 개라도 켰어?
나는 여기 치어리더로 왔으니까 빨리 한 명 더 해. 후히.
우히.
쥐들이 다이너마이트 가방에 들어간 것 같아요. 잠깐만, 여러분에게 드린 가방에 다이너마이트가 가득 차 있다고 제가 말했었나요? 그 다이너마이트를 중앙 사탕기계에 설치해야 합니다. 가서 쥐들을 잡으세요.
새로운 괴물이다! 와! 다이너마이트! 야, 다이너마이트 집에. 와, 저 쥐가 가지고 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잠깐만, 해봐, 해봐, 해봐.
오. <laughs>
진짜 시끄럽네, 저 아줌마.
너무 궁금해.
갔다, 갔다.
오, 저 괴물 귀엽다.
그치, 새로 생긴 게 유니콘.
어? 유니? 슈퍼도파민아 슈퍼도파민아 채워줄게 가득히 오키도키도키.
야, 나 다이너마이트 벌써 거의 많이 했다, 이제.
두 개만 더 해줘.
뭐, 더 해줘? 야, 너 안 해, 일?
폭발 타이머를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다이너마이트 터지다, 이제.
이 웃음소리는 타피? 여러분은 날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스바라시. 그럼 와서 날 막아보시지요.
아, 개웃겨. 뭐야!
<laughs> 빨리 지하로 숨으세요.
안 돼!
안 돼.
생각할 시간이 없어요.
야, 지하로 가!
뛰세요.
와.
오케이! 아, 수고다! 야, 어구리, 네 고향 아니냐, 여기?
여기 너무 시궁창인데? 우리 뭉쳐 다니자.
냄새! 언니 입냄새나!
야, 서아야! 입 열지 마, 진짜.
<laughs>
입 닫고 해라, 게임, 진짜로. 와! 와! 저 뭐야!
와.
쓰레기 괴물이다!
쟤 사탕 쓰레기로 만들었나봐.
아!
쟤 통과해야 돼, 진짜.
그러면은, 어구라.
안 돼.
네가 일단 먹히고, 우리가 지나가자.
개구리 맛 없어.
가라, 어구리!
도망쳐, 도망쳐.
통과했다.
야, 따라온다! 조심해! 한 마리 더 있다!
달려, 달려.
아, 한 마리 좀!
멜로를 먹어라!
야, 망했다.
아, 망했어.
야, 그냥 우리도 저렇게 괴물화 돼가지고 여기서 살자.
그게 마음 편할지도?
<laughs> 어.
죽었다.
죽었다.
어, 어,
어.
드디어 끝났습니다. 뭐지?
뭐야!
스바라시.
와! 아!
타피가 괴물이 되었습니다. 부디 타피를
사용.
아!
물리쳐주세요.
야, 저 더러운 쥐 뭐야! 아, 저 쥐가 이 공장을 지배했었나봐. 와!
아, 그래서 이상한 사탕들이 온 거구나.
그니까! 야, 우리도 얘 공격을 해야 돼, 내가 보기엔.
아니, 근데 방망이 휘두르는 거 아닌 것 같아.
어떻게 패지?
오, 도망가.
언니 꼬챙이 찔렸어.
도망가, 도망.
아, 방망이 아니었네.
아!
아, 살려.
저거 초록색 토를 방망이로 치면 될 것 같은데?
어. 초록색 통?
토.
아, 토! 아! 아, 또 걸렸어!
어, 안 돼.
아! 아!
<laughs> 또 죽었다고?
아, 몇 번을 죽는 거야? 야, 얘 어떻게 공격해? 얘 지금 체력바가 풀이야!
아, 저 토를 쳐야 된다고!
소가 언제 나오는데?
방금 뒤에서 터졌잖아!
아닌데? 야, 이거 해봐! 빨리 초록색 토!
할 말 없어. 또 쳐!
어?
어, 됐다!
이거 그냥 머리만 대면 돼.
아, 오케이! 이거 맞아도 된다 이거지, 그럼. 아!
여기!
야! 안 돼! 우리 소아! 야, 지금 공장에 있던 괴물들 다 튀어나왔다.
어?
안 돼! 이거, 초록색! 초록색! 오케이! 쳤다!
됐다?
어!
오!
오, 몇 대 안 남았어, 몇 대 안 남았어.
어, 한 두 대만 더 치면 될 것 같아! 야! 괴물 총추다!
<laughs> 야, 너무 많아, 너무 많아. <clears throat>
언니 진짜 좋아한대! 언니, 간식 요정이라고 안 하나!
야, 얘네 왜 나 다만 따라와!
쟤네들한테 언니는 아이돌이잖아!
야! 이럴 땐 아이돌 안 하고 싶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이거야! 오케이, 쳤다!
좋아, 좋아.
좋아!
아니, 나 마지막에 죽었어.
예! 예! 와, 죽었다!
나도 죽었다.
예!
야호!
야, 우리 드디어! 어.
언니, 우리 손에 사탕은 없는데?
미안해, 내가 아까 다 먹어서 당이 떨어져가지고.
뺐다네!
안 돼!
뺐다네라고!
저리 가!
언니를 잡아!
오지 마!